로블록스 먼저 할까요? 빨리 빨리 보라도 다운받아봐.
잼민이처럼 안 해도 되는 거죠?
잼민이처럼 하셔도 되고 뭐. 근데 아마 인게임이 잼민이 게임이 아니라서 <laughs> 잼민이처럼 안 하게 될걸요? 야씨, modding까지 되는 게 이게, 야 뭐야 이거, 뭐 샤워기야? 아니 이게 애들 게임이냐고. 무슨 어퍼도 바꿀 수 있어. 와, 스톡도 바꾸고 뭐야 이거. 콜 오브 듀티인데 그냥 보조무기. 별걸 다 바꿀 수 있네. 언락 레벨 레벨 삼 때 쓸 수 있거나 아니면은 돈 내고 사거나 총 쓰려면. 생성하면은 게임 들어가진다. 어? 오! 그 뒤에 온다.
윤루트 백업 지원 주는 중.
오케이, 엄호사격 감사.
앞에 앞에.
지금 그대로 간다.
두 개 뛰었어.
나 총알.
뛰어 뛰어. 윤루트 뛰어.
오, 개많아 개많아. 앞에 세 명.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굿.
가, 가, 가. 소지카렛. 와, 뭐야 이거. 야, 누가 개조를 이딴 식으로 해서 배럴만 길게 하고. 어, 뭐야 이거. V나 씨 투 오 알 예.
어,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야, 아이디 왜 저래 저거. 폭탄 음티비.
오,
오, 들어왔다 들어왔다.
여기 어디? 여기 헤이븐 아님?
점프 슬라이딩 점핑.
오!
점술점이 되면은
오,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뭐야, 누구세요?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아?
폭탄 음티비 열심히 하는 중.
폭탄 음티비 watch out. 아, 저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아, 아,
아, 폭탄 음티비. 아,
아. 레이저도 달고 다닌다.
쿠쿠 쿠후후. 아, 잼민이 컷! 잼민이 컷 컷!
아니 윤루트 진짜 왜 집에 아
아우, V나 씨티오 알 예.
빅나 시티어 예.
어디 modding이나 해볼까? 오, 폭탄 음티비 컷!
아씨, 당신이었구만.
아, 뭐야 이거.
음티비.
아, 앉아다녀. 무슨 게이 걸음함. <laughs>
<laughs> 아, 전술적인 걸 보고 게이걸음이라뇨.
아니 게이죠 저건.
전술갱이 확인.
지금 마주치면 다 윤루트야.
아니 뭐 어떻게, 아니 뭐 어떡해요 그러면.
와, 마주치면 윤루트야.
아!
온 세상이 윤루트다.
온 세상이 윤루트야?
어, 어, 뭐야?
그거 나 아니야. 그거 나 아니야.
아이, 왜 두 명이 이거 난리?
어, 그거 나임.
아니, 윤루트 진짜? 아니, 이러다.
<laughs>
아, 둘 잡았는데 누가 옆에서 때려요.
아, 뻥티비 컷!
<laughs>
<laughs> 뻥티비 뒤통수 컷!
아, 누가 전술 게이 있어.
아니 게이라뇨. 저 존내 뛰어다니고 있는데.
잘 보이지도 않아. 아!
아, 저리 꺼져.
아이, 총차이.
아니.
뭘 총찰. 아!
조리 시작. 배달의 민족 주문.
아, 아, 내 수류탄. 아,
야, 괜찮아.
아! 아, 나이스.
아, 씨. 아, 총차이.
아니 그 뒤에 보라짱도 그만 들고 다니라고.
<laughs>
아, 무슨 폐처럼 돌아다녀.
아, 데리고 다니는 게 아니라 이게 또 마음이 통하는 거죠.
맞지? 백업 정신 몰라? 이건
뭐야, 여기 주변에 존나 많아.
뭐래 뽕티비 죽어라. <laughs> 칼 딱 대기. 뽕티비한테 던지기. 아, 까비.
어, teabagging, teabagging 해버려, teabagging.
나.
아, teabagging 왜 하세요? 아, 저기요.
윤루트 개피! 윤루트 개피!
빠우!
개피컷, 개피컷, 개피컷.
나이스, 나이스!
야.
아, 이거 양각 잡는 거 좀 에반데.
이게 팀워크.
아.
아우, 빅나시티, are you?
아우.
<laughs>
Oh, yeah.
아, 예! 음, 음, 아, 예!
그, 이게 왕으로 간다.
엉덩이 왕.
엉, 뭐라고요? 발음 똑바로 해서 엉덩이 왕으로 들려요.
엉덩이 한번 만져주세요.
엉덩이 한 번 만져주세요.
아, 진짜.
이거는 거점을 먹는 건가?
어? 어, 진짜네. 거점이네.
그지? 거점 먹는 거지?
어,
어. 야, 뭐 이런 맵이 재밌네. 점령해, 점령해. 내가 여기서, 여기서 볼게. 아! 어? 여기 H 지점 생겼는데?
어.
거점 바뀌었다! 거점 바뀌었다!
음, 내가 먹어. 음, 맛있어.
잘
어.
야, 윤루트 끝!
만들었어.
아니, 뒤에, 뒤에 그 동료랑 같이 오는 거 있냐고.
있지, 있지. 팀게임인데.
둘 다 잡아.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도 같이 감.
우리 팀 어디 있음?
딱 대기하셈. 아! 뽕티비 가자.
어, 어,
붕붕.
너 점프하는 것도, 아, 여기 개만, 오, 두 명 컷.
어, <laughs> 나이스.
<laughs> 오야, 이 층에 몇 명이야. 와. 컷, 컷!
아이씨.
<laughs>
아이!
<laughs>
세 명 컷! 아, 누가 내 엉덩이 쏨. 일로 와. 컷! 소라탄!
아, 윤루트 개피! 어디 갔어, 이 새끼?
아, 이 존버! <laughs> 찢어, 찢어, 찢어!
점령 먹었어, 먹었어.
아니, 얘들아, 힘을 내! 우리 팀.
우리 거의 특공대야, 특공대.
좋아, 좋아. 가자. 다음, 다음. 바로 찍고. 바로 찍고.
뒤에 바로 봐주고 잡았고.
Trade good. 이거지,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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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엉덩이 만져주세요.
<laughs> 아니.
아, 제, 제 엉덩이만 쏨. 조심하셈.
<laughs> 엉덩이 킬러 확인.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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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왕?
어, 진짜. 어, 어, 역시 엉덩이 왕.
우리 엉덩이 왕.
아야!
소름 돋아버려.
전 윤루트 엉덩이 오늘 한 백 번 만지는 거 제 목표거든요?
씨, 개무섭네. 어우, 야, 창문에서 이 새끼들 이거.
아, 윤루트 개핀데! 아, 윤루트 개핀데 까비!
아!
어, 나 이제 처음에 <laughs>
야!
게임 재밌네.
어, 나 그냥, 아, 뭐가 터졌어!
어어 옆에서 누가 때려.
아, 나 양각, 아!
뭐야?
보라짱 엉덩이 엉덩이 보라짱 엉덩이.
찢어, 찢어!
팔박 팔박신.
찢어! 어딨어?
존나 도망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컷! <laughs> 여기서 소리 나는데, 이거? 이 새끼, 이거 창충 또 올라가는 것 같은데? 창충이 여기 있다. 창충 컷!
엉덩이 한번 만져주세요.
아, 창, 아, 보라도 같이 있어. 아, 씨.
<laughs>
어쩐지 조용하더라, 창충하는데. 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아, 아니, 왜 이렇게 친구랑 같이 다녀.
응, 엉덩이 끝!
되게 음습하게 다니고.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엉덩이맨.
엉덩이면 어디 있어? 엉덩이면 어디 있어?
이 새끼 잡아! <laughs> 엉덩이 잡아!
<laughs>
아, 잡았다, 씨. 점점 근데 게임이 그 메모리가 쌓이는 것 같은데? 점점 느려져. 단점이, 단점이 이건데? 아, 뭐 이딴 게임이 다 꺼, 씨, 이제.
재밌네 그래도.
어, 재밌네.
아니, 이거 뭐 애들 게임 맞아?
와, 이러니까 요새 애들이 게임을 잘하지.
애들끼리.
네, 경쟁전에 대한 내용 이제 말씀드릴게요. 데스턴 맵이 추가됐어요. 결국에는 뭐 딱히 수정 이런 거 없이 그냥 추가를 하기는 했네요. 요거.
시작한다.